여기서 캐는 석탄, 그다음에 나무, 석유, 플라스틱 이것들을 가지고 어, 싼 값에 수소를 만들 수 있는 세계 유일의 기술을 확보하게 됐습니다. 이, 이, 이 석탄, 나무, 석유, 플라스틱이 어, 탄소와 석유, 아, 수소로 만들어져 있는 합성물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 플라즈마 토치로 열을 가해서 수소를 만든다고 합니다. 저희들은 어, 이 지역을 그린수소, 그린수소라는 것은 그레이 수소하고 달리 이산화탄소가 나오지 않는 청정수소를 그린수소라고 한다고 들었습니다. 를 만들 수 있는 어, 클러스터를 저희들이 조성할 계획을 세워서 어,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칠백이십칠억 원을 투자할 계획을 이미 세워놓고 있습니다. 우리 도비, 국비를 포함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이십육일 날은 국제 심포지엄을 하고 국-, 수출 어, 길을 여는 일을 활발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